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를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예배자로서 매일의 일상을 하나님을 향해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격 유형 검사 엠비티아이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여러 유형 가운데 한국인에게 가장 쉽게 발견되는 유형이 바로 아이에스티제이라고 합니다. 일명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인데 이 아이에스티제이 특징 가운데 하나는 바로 원칙주의자라는 것입니다. 이 완벽한 원칙주의자들은 원칙을 만들어서 이를 처리하기 때문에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도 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단점은 융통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고지식하다라고 하는 지적을 받기도 합니다. 이 고지식함과 융통성 중에 무엇이 옳은지 우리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원칙만을 고집하면 융통성 없는 사람이 되고 융통성이 지나치면 줏대 없는 이중적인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율법이라고 하는 원칙이었습니다. 현재 기독교인들에게 율법이라고 하는 단어가 구원의 여정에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경향이 있지만 율법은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보호 장치가 바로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율법이라는 원칙을 하나님보다 우선시하는 모습에서 비롯됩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을 중요시하다 보니 이 율법에 능력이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본질을 망각한 채 원칙만 고수하는 모습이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한 본문에는 원칙을 벗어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다른 향로를 사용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임을 당한 나답과 아비후의 아버지 아론, 그리고 그 남은 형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제사장으로서 속죄제로 드린 염소를 반드시 먹어야 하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속죄제를 바친 그 백성의 죄를 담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론의 아들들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그 제물을 불에 태워버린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아론의 남은 아들들에게 화를 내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제사장이 속죄제 고기 일부를 먹는 것은 속죄제를 통해 죄가 전가된 그 제물을 없애는 의식 중에 일부였습니다. 백성의 죄를 없애고 그 죄를 제사장이 담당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모세는 화가 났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마 모세는 이러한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아론이 자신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죽임을 당하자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반항을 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유를 막론하고 이 원칙을 어긴 그 아론의 아들들을 향해 모세는 화를 냈지만 모세의 질책을 들은 그 아론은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아론의 남은 두 아들은 이미 형제들이 죽은 상황에서 속죄제 고기를 먹는 것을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죽은 가족들의 잘못에 대한 죄책감과 슬픈 마음을 갖고 있는데 만약 아론과 그의 남은 아들들이 이 속죄제의 고기를 먹는다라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으실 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분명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원칙을 어기고 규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의도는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더욱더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아론의 항변은 속죄제 제사 집례의 한계를 고스란히 나타냈습니다. 아론을 비롯한 제사장이 속죄제 고기를 먹을 수 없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사람은 결국 죄를 완벽하게 속죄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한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죄를 담당하고 속죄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 아론의 고백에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의 의도를 너무나도 잘 알았던 모세의 반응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그리고 그 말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원칙주의와 융통성 가운데 중심을 찾기란 너무 어렵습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 둘 다 타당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 할 것이 있고 때로는 우유부단하게 움직일 것도 있습니다. 이 난감한 상황 속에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판단자이십니다. 우리 속에 이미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아십니다. 중심이 하나님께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율법이 죽은 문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인격이듯이 인격적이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헤아려 주십니다. 그 마음을 느끼고 중심을 굳게 잡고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